당신이 그렇게 많은 전투를 이끌었는데 저들은 당신을 인정하질 않네요.
저들을 원수들의 손에서 세 번이나 구해냈는데도 이렇게 저들의 사악함을 지켜만 보고 있어야 하다니.
모로나이가 보낸 거예요. 그게 뭐예요?
어린아이의 침례에 관한 논쟁이요.
뭐라고 말해줄 건가요?
주님께 여쭤보겠소. 아버지, 거룩하신 아들 예수의 이름으로 당신의 무한한 선하심과 은혜로서 끝까지 예수의 이름을 믿는 신앙을 통하여 모로나이를 지켜주시옵소서. 어린아이의 침례에 관한 당신의 뜻을 제 아들에게 가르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너희의 구속주, 너희의 주, 너희의 하나님이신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내가 세상에 온 것은 의인을 부르려 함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하게 하려 함이니라. 온전한 자에게는 의원이 필요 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필요 있나니 그러므로 어린아이들은 온전하도다. 이는 그들에게 죄를 범할 능력이 없음이라. 그러므로 아담의 저주가 나로 말미암아 그들에게서 제하여져서 그들에게 아무 힘을 미치지 못하느니라.
사랑하는 아들 모로나이야, 너는 이것을 가르치라. 곧 책임을 질 수 있고 죄를 범할 능력이 있는 자들에게 회개와 침례를 가르칠지니, 참으로 부모들을 가르치되 그들이 회개하고 침례를 받고 그들의 어린아이들 같이 스스로 겸손하여야 하며, 그리하면 그들이 모두 그들의 어린아이들과 함께 구원을 받으리라는 것을 가르치라. 어린아이들은 실로 세상의 기초가 놓이던 때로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있음이니라. 또 어린아이들은 회개나 침례가 필요 없나니, 보라, 침례는 회개를 위한 것이요 계명을 이루어 죄 사함에 이르게 하는 것이라. 내가 완전한 사랑으로 어린아이들을 사랑하노니 그들은 다 같고 구원에 참여하는 자들이라. 어린아이들은 회개할 수 없은즉
하나님의 자비로 인하여 그의 안에 모두 살아있음이라. 또 어린아이들에게 침례가 필요하다고 하는 자는 그리스도의 자비를 부인하며 그의 속죄와 그의 구속의 능력을 무시하는 자라. 어린아이들은 모두 그리스도 안에 살아있으며 율법 밖에 있는 자도 모두 그러함이니 구속의 능력이 율법을 갖지 아니한 모든 자에게 임함이라.
회개의 첫 열매는 침례요. 침례는 신앙으로 말미암아 와서 계명을 이룸에 이르며, 계명을 이룸은 죄 사함을 가져오니라. 또 죄 사함은 온유함과 마음의 겸손을 가져오며, 온유함과 마음의 겸손으로 인하여 성신의 방문이 임하는 것이라. 이 보혜사는 소망과 완전한 사랑으로 채워주시나니, 부지런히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이 사랑은 모든 성도가 하나님과 함께 거하게 될 때 곧 끝이 이르기까지 견디느니라.